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똥머리 오래가는 방법으로 운동할때도 응용해서 해보세요. 첫 번째는 머리 하기 전에 일단 묶고 시작할게요. 묶는 방법 잘 보셔서 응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나눠서 묶는 방법이 어, 처지지도 않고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할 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위에부터 반을 나눠서 위에부터 묶어주시면 되는데 단단하게 고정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남은 머리는 그대로 올려서 같이 묶어주시면 돼요. 같이 묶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단단하게 고정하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평소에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묶을 때 이런 식으로 자주 묶어요. 그러면 처지지 않고 오래 가더라고요. 일단 머리 시작하기 전에 고무줄은 그냥 머리끈으로 준비하셔도 돼요. 일단 머리를 나눠서 머리끈으로 영상처럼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처, 영상처럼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를 가운데 사이 공간 있죠? 그 사이에 안쪽에서 하나씩 빼주세요. 안쪽에서 하나씩 빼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자연적으로 이제 X자로 알아서 모양이 잡혀져요. 밑에 남은 머리는 비틀면서 그대로 가져가서 내린 다음 다시 올려주세요. 다시 올려서 남은 머리를 올려서 고무줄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고정해 주신 다음에 머리를 반으로 나눠서 최대한 쫙 잡아당기면 한 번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이제 남은 머리는 숨기셔도 되고요. 안 보이게 숨기셔도 되고, 아니면 머리가 길이가 많이 남았다면 안쪽으로 이렇게 반 접어서 모양 만들면서 중핀으로 고정하셔도 돼요. 중핀 같은 경우는 이제 필요한 부분에 이제 머리가 뜨거나 그런 부분에 살짝살짝 중간중간 고정해 주시면 돼요. 오늘 영상은 어, 모양보다 방법 보시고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해보세요.
두 번째 머리는 중핀으로 고정 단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피 가까이 네 군데 정도, 세 군데든 네 군데든 이렇게 꽂아주시고 묶는 위치에서 최대한 가까이 꽂아주세요. 안 그러면 나중에 핀이 보일 수 있어서 최대한 가까이 꽂아주시고, 일단 저는 모양은 꽈배기 모양으로 꽈주세요. 꽈배기 모양 꽈주실 때는 안 풀리게 하려면 서로 다른 방향으로 꽈주시면 돼요. 그러면 덜 풀려요. 아예 안 풀리진 않고 덜 풀린다고 봐야죠. 마지막엔 고무줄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 일반적인 꽈배기 모양 그냥 하시면 그냥 하고 나서는 그냥 풀리는데 이렇게 서로 다른 방향으로 하시면 덜 풀려요. 그대로 빙글빙글 돌려서 중핀 꽂은 그 위치 있잖아요. 그 위치에 아까 중핀 꽂아놨던 그 위치에 꽂아주시면 돼요. 중핀을. 그러면 아무래도 고정이 더 잘 되겠죠. 육핀으로도 고정이 잘 돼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는 아까 중핀 꽂아놓은 위치에 육핀을 이렇게 꽂으시면 육핀도 고정이 잘 된답니다. 가끔 제가 똥머리 할 때 사용하면 이제 토대 이렇게 만들고 하면 오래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오래 가겠죠. 두피에 그냥 꽂는 것보다 오래 갈 수밖에 없겠죠. 두피에 꽂는 것보다 단단하게 아무래도 고정이 되니까. 그래서 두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예쁘게 해보세요. 세 번째 머리는 머리 하기 전에 제가 한 바퀴 돌려서 머리를 끝나는 부분을 체크해서 중핀을 이렇게 꽂아놨어요. 미리 꽂아놨고요. 그래 머리를 강하게 비틀면서 반바퀴만 비틀면서 고무줄로 두 번 정도 단단하게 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남은 머리도 비틀면서 아까 제가 중핀 꽂아놓은 그 자리에 고정해 주시면 돼요. 단단하게 고정되거든요. 남은 머리는 안 보이게 숨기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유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되는데 안 보이게 숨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간단하게 간단한 똥머리와 고정하는 법 도움이 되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에도 새로운 방법으로 만나요.